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사일 현재 시간 오전 한 시 이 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커 투 <clears throat> 좀비 모드 어썰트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주니꾼버섯님, 더블유케이 공일 배현님, 여가생활님, 따따따다다님, 은하님 다섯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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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지금?
그럼
안녕하세요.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뭐가요?
방금 뭐 이상한 소리 난 거.
소리라뇨.
어.
왜 이런 소리?
한 거. 뭔 소리야?
아, 이상한 소리라뇨. 너무하시네.
딱 봐도 은하님이네.
어, 딱 봐도 은하인데.
너무하시.
은하가 뭔가를 했다.
안 봐도 미디어인데.
무슨 안 봐도 비디오예요.
범인은 은하인데 내가 굳이 얘기하지 않을게. 밤비에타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방금 들어오신 비제이 한숨이란 닉네임 쓰신 분, 내 닉네임을 뭐 도용하고 이게 아니라 그분은 원래 쓰시던 분이에요. 예. 한숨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와. 어, 원래 나와.
한, 한숨.
음.
음.
어, 님도 밀라네. 어, 와, 디제이 퍼블.
<clears throat> 아, 여가생활 잊지 않겠다.
이리 오세요.
가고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응.
네,
그래요. 비제이는 이렇게 물리게 되고. <clears throat> 아, 이런. Hi hello 안녕.
안, 안 돼. 아, 튕긴다.
아, 응?
그렇게 모두 준비가 되는 기야.
튕겼잖아.
왜? 튕겼어?
응.
다시 들어와. 그럼 되지.
그럴 거.
그렇게 하나둘 준비가 되는 기야.
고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기야. 기디! 기름기야.
어, 인간, 인간.
떨어졌쩡. 떨어졌쩡. 아, 큰일인데. 슬슬 뭐, 어이구, 어이구. 또 떨어졌쩡.
일로 와요, 님. 그걸로. 아, 좋아.
네, 에이유티오에스티와이엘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영어로 닉네임이 되신 분들 안에선 비제이가 영어 발음이 안 좋은 관계로 영어 철자 한자 한자 불러드린 점 먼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얼마나 조실길래.
이런. 발음이 아주 개판이에요.
아이고.
아,
어?
아,
아니, 비제이가 좀비다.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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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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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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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복수당했.
여가생활 버블. 히히. 내 놈에 대한 복수다!
야,
글로 가면 죽어요.
인간.
글로 가면 죽어요. 이리 와요. 안 아프게 물어줄게.
쓰담쓰담 해줄게, 일로 와요.
이리야, 이 좀비를 봐. 이 좀비가 어때? 크, 크고 아름다워. 그래요. 크고 아름다운 나의 좀비. 어서 이리 오렴. 점프, 점프!
나는 자비가 많지. 하지만 나의 그 녀석은 자비가 없다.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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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안 돼. 이리 와. 그거 누구요? 아니, 그 비제이가 누구냐고 물어보는데 이름도 얘기 안 하고 그거 누구요?
관등성명.
그거 내가 이 방송 비제이인데 그거 누구요? 어여이 이리 떨어져요. 내가 지켜줄게.
어디 있음? 어디 있음?
아, 따따님. 자, 이제 남은 인간 한 명 어서 찾아 죽입시다.
인겐노.
남은 인간 한 명 어디 있을까? 응? 누가 욕을 해요? 욕, 욕하지 마세요. 예, 욕하시는 분은 얘기해주세요, 저한테. 스크린샷 찍어서 내 방송국에 올려요. 예. 만약에 욕하시는 분 있으면 스크린샷 찍어서 제 방송국에 올리시면 그냥 블랙 걸게요. 경고 없이.
어디 있지?
아니, 인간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숨었지?
어디 있는겨?
야, 제주도 좋다. 여기서 잘 춘대.
와. 음. 음, 어디 있는겨? 그 욕이 아니에요. 응? 그럼 무슨 욕인데?
어디, 이걸 인간이?
그냥 찌밤이랬음. 음.
이걸 인간이?
<clears throat> 웬만하면 욕하지 마. 음. 아니, 욕해서 좋은 게 뭐 있어. 그리고 솔직히 내가 진짜 욕, 욕으로 하면 니들 속옷에 어? 소변 지리게도 욕을 해줄 수가 있는데 난 욕을 안 한단 말이야. 그 이유가 뭐겠어. 욕을 해봐야 하등 부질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난. 음.
떨어, 떨어져. 어허. 한숨 어딨어?
뭐야, 뭐 어쩌라고 나보고.
한숨님 어딨어요?
안돼. 나요? 어, 기고 깊은 옹달샘?
촉촉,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음, 뭔 소리야. 음, 촉촉하게 만들어요. 음. <clears throat> 음.
제가 이 좀비 나이프로 쓰담쓰담 해드림.
한숨님 자립합니다.
어, 여기 못 들어가네?
들어와 보라고. <clears throat> 얼마든지 들어와라, 이 바보들아. 난 I'm survive시다. <laughs> 너무 쉽게 뚫렸쩡. 아, 진짜 누구냐? 에? 뭐가요, 따따님? 뭐가? 에? 서바이브는 개나 줘버렸고요. <clears throat> 아니, 뭐 좀비 데려올 수도 있지. 어쩔 수 없지. 도망가다, 아니, 그니까, 웬만하면 그냥 도망가다가, 어, 내가 여기 있는 줄 모르고 데려왔겠거니 생각을 해요. 음. 알고서 데려왔겠니, 설마. 어여, 와요. 어여. 어, 깜짝이야.
아, 어, 근데 방송 못 봤음.
은하 뒤에, 은하 뒤에, 은하 뒤에.
어.
저분을 적겠어.
이 뒤쪽은 내가 막고 있을게. 그 앞쪽, 앞쪽만 잘 봐줘. 신이님. 음. 신이 커플님, 그 앞쪽만 좀 잘 봐줘. 이 뒤쪽은 내가 뭐, 막고 있을게.
아, 오빠.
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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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모듀이 루쿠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니다, 가기만 할게, 오빠.
오지마, 오지마, 가지마.
으아! 아유, 오빠, 낙댐 받았잖아, 너.
아, 이거 이 사람.
아, 나 낙댐 받았잖아.
신의 커플님. 어, 신의, 신의 워드, <laughs> 그렇게 돼 있잖아. <laughs> 두 분은 커플릭 같아. 그렇게, 그렇게 계시니까. 어.
맞다, 저길로 돌 수 있지. 아.
저기요? 네. 저기요? 저기요? 네.
아야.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 뛰어.
잠시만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여기를 어떻게 돌지, 근데?
야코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야.
야, 제대로 막았다, 진짜.
발, 발도 막았다, 진짜.
이걸 어떻게 뚫어.
그 안에 다섯 명 있니?
두 명? 세 명?
너 몸 좀 내봐요. 다 같이 들어가, 다 같이.
아니, 몸을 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걸 한 번에 점프로 뛰어넘어야 된다니까? 그렇게 앞에서 막히면 안 돼.
나와, 나와, 나, 나와보세요, 나와.
음. <clears throat>
아, 안 돼. 저기 사건 진짜 많아.
아, 잘 막았다.
북적북적. 아니, 이곳이 바로 그 맛있다는 인간고기를 파는 곳입니까? 예.
으아, 들어갈 것 같아.
뒤돌아서 점프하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요. 어. 그 이쪽에서 계속 총을 쏘잖아. 안 쏘는 게 아니잖아. 그 총 샷건 반동에 밀려가지고 뒤로 나오는, 나오는 게 심해서. 예. 아야야야야야.
아니, 언젠간 기적이 있을 거야.
십, 십이 초 남았는데?
<laughs> 네, 기적 따위는 없었다고 하고요.
아,
<laughs> 여가생활님은 그렇게 죽으셨고요. 그리고 이게 안쪽에 이 저, 저거까지 막혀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요. 음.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못 잡으면 못 잡는 거지 뭐. 어. 제발 게임하면서 짜증 좀 내지 말자 우리. 음.
게임. 음.
아니, 게임하면서 짜증을 낼 이유가 뭐에 있어. 어.
아, 내가 왜 속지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어, 어? 못 들어가지 않을까?
아, 나, 주인님. 히히.
안 돼!
죽었어.
뭐야, 이거.
저기요? 저 좀 들어갈게요.
아이고.
아, 아, 야.
아이고, 손 너무 징그러. 아이고.
우와! 예술이다. <laughs> 세상에나. 진짜 못 오겠다, 여기. 어, 들어왔는데? 그 한 방에 들어오는데? 저분?
좀비 돌격!
예, 아파요. 아야.
어, 야, 씨.
에헤, 몰살이다, 인간. 난 원래부터 좀비 편이었지.
점프 한번 늘어져서.
아, 이런. 몰살 됐고요.
어딨지?
아,
안 보이는데?
책상을 잘못 깔았죠.
어딨어, 인간.
육교.
아, 또 저 위야? 아, 지친다, 지쳐. 인간 어딨니? 하나 남았는데. 아, 세상에나. 그니까 저게 좀 잘 깔려야 돼. 약간 운적인 요소도 있어요, 이게. 음. 음, 음.
역시 환번님, 환번인의 편리.
응? 뭐가?
으앙!
환번이, 환번이, 환풍구번.
아, 아,
아하하하.
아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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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나 봐요.
지티에이 파이브 하고 싶은데 저랑은 안 맞더라고요. 재미가 없어가지고 좀. 네.
끝났네.
세상에나.
네, 당연하. 어, 끝났구나?
사람 됐다.
괜찮아, 은하야. 다시 좀비 될 건데 뭐.
아님, 아님, 나 준비 안 될 거임.
안 봐도 비디오다. 난 꿀잼이던데. 그죠? 아닌데 게, 사람마다 그건 다른 거라서. 예. 아니 내가 재미없는 게임도 다른 사람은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지. 예. 그게 뭐 그 사람의 잘못이냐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아니 비켜봐요. 아니 비켜봐요 올라가게.
따라따따따. 엄마다.
자, 지원이 필요합니다. 은하야 어서 올라오렴.
<gasps> 와, 좀비.
네, 늦었고요. 처음에 맛있는데 뒤에는 별로 입맛? 앞에 왔다, 앞에 왔다. 은하 왔다, 은하 왔다, 은하 왔다.
Hi, hi, hi. 아싸. 죽었어.
아이로. 하! 야, 임마!
뒤가 뚫렸어!
뒤에 안 보고 뭐했어?
앞에 집중했어요.
아, 어쩔 수 없죠.
저길 어떻게 올라감?
응? 버니 앞서서.
아니야?
음.
그 점프로도 올라가시는데, 뒤에.
일명 토끼띠임. 음. 바니 홉이 뭐냐면, 그래, 내 이름은 한숨, 설명 중이죠. 바니 홉이 무엇이냐? 토끼가 뛰는 듯한 슈퍼점프를 뜻합니다. 에프피에스, 예, 에프피에스의 물리 엔진상 버그로, 버그로 통용되고 있으며, 그걸 한다 그래서 실질적인 게임 내 오류는 없지만 실제 점프보다 더 높은 그리고 더 멀리 뛸 수 있는 행동을 말합니다.
설명충 한숨을 건,
배우님이 안, 안 막았어, 줄.
아니 저분 누구야? 엔젤님! 그렇게 높은데 올라가서 그래 그렇게 점프를 뛰면 내가 밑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싶잖아.
으앙! 네?
어, 나, 네?
선생님 그런 거 좋아해요?
야, 남자는 매번 얘기지만 어 누구나 얘기하지만 남자는 다 변태야.
<laughs>
그래. 아니 엔젤님 자꾸 그렇게 점프 점프 레볼루션을 하면 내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싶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함수님 말
인정하시네요.
그렇게 자꾸 점프 점프 하지 마요.
인정합니다.
이거 하고 좀비 하우스요.
함수님 말 인정합니다.
응? 뭐가요?
아싸, 이겼다.
남자는 다 변태다. <laughs>
응. 야, 남자가 변태가 아니면 인류는 진작에 멸망했다고 이것들아.
남자가 변태가 아니면 고자야.
그건 아니에요. 음.
그래요?
음.
빠른 수긍.
네, 오늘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크 투 좀비 모드 어썰트 맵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녹화 종료할게요.